지금 신오빠를 잘 받고 있습니다. <laughs> 매우 순조롭게 도착.
버스 예매하신 카드를 리더기에 넣어주세요.
Hi, 안녕하세요.
어.
네. 네. 와, 캐리어 차이 뭐야? 이민가?
어? 아, 이, 이런 거 나오던데?
벌써 이민가? 아, 이거 바퀴야. 바퀴 이렇게 자물쇠로 연결해서 존나 잘 굴러감.
음,
슝. 근데 여기 바퀴 하나 나갔거든. 갈렸어, 한번.
그러네.
약간 제 덤벨 경력으로 보면 이거는 한 이십이 킬로그램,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제 거는 한 십삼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여러분 헬스 하세요. 헬스하면 이 정도 알 수 있어요.
화장실 갔다 올게.
<laughs> 다녀와. 여기다 이십일. 아, 아유. 네, 현재 시각 다섯 시 좀 안 됐는데 오늘 새벽에 이메일이 하나가 왔어요. 저희가 그 도-, 입-, 입국 다음 날에 바르셀로나에서 리옹 가는 기차편을 예약했었는데 그게 파업 때문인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취소됐다고 이메일이 왔는데 예약할 수 있을지 처음부터 난관입니다. 오! 도착했습니다. 미쳤다. 일단은 우리 이거 체크인부터 할까? 짐?
어, 그니까.
수화물 체크인을 해야 하는 게이트가 언제 열은 거야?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열어서 그 전까지 뭐 다른 것 좀 해보겠습니다.
무게 재는 거 찾아볼게.
오케이. 수화물 무게 좀 재봅시다. 이십일 점 사. 오, 신기하다. 와, 어떻게 사이즈까지 나와? 미쳤다. 역시 에이아이. 십오 점 삼. 오, 미쳤다. 지리네. 이제 그 다음에 요금제 정지를 위해 통신사로 가볼게요. 이플러스 지도 좀 보자. 지도에 안 나와 있네. 병무 민원은 뭐야? <laughs> 병무 민원은 뭐야? 와, 병무 민원을 할 일이 있어? 왠지 줄이 길어 보이는 이 느낌.
여섯 명 대기 중.
감사합니다.
너도 해?
감사합니다.
네, 방금 요금제 일시정지를 완료했는데 원래 서류나 그 현장 발권한 티켓이 있어야 한-, 하는데 이 티켓으로 어떻게 스캔이 돼서 완료했습니다. 다른 통신사는 그 한 통신사당 두 명씩 배치되어 있는데 유플러스는 세 명이 있어서 더 대기를 적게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은행 환전소에 갔는데 거기에 팻말에 외화 권종 교환이 안 된다고 해서 안 되나 싶었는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약간 백 달러짜리 한 장을 일 달러짜리 백 장으로 바꾸고 그런 걸 권종 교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달러를 가지고 있어서 그 달러를 유로로 환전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아마 됐었을 것 같네요. 지금은 우리은행 줄 서고 있습니다. 방금 신한은행 환전소에서 제가 가지고 있던 달러랑 필리핀 돈 몇 개를 그리고 호주 돈 몇 개를 그 유로로 바꿨는데 일단은 한국 돈으로 바꾸고 그걸 유로로 다시 바꿔야 되는데 총 한 오십오 유로 정도 받았습니다. 캐리어 붙여볼게요.
게이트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게이트는 삼십삼 번 열 시 오십오 분까지 와주시고요. 자리 지정하신 대로 나란히 드렸어요. 한 번은 중간 좌석, 복도 좌석이요.
네. 네.
짐 검사 오 분 정도 걸리니까 줄 밖에서 대기하셨다가 이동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비행기 타기 전에 간단하게 아침 좀 먹을게요. 얘는 속이 안 좋대서 뭐 사과는 괜찮겠지. 방금 출입국 수-, 출국 심사대 통과했습니다. 후! 어때?
어? 어.
개운해?
아,
이제 두 시간 정도 남았나?
그치. 한 두 시간 반?
한 시 사십, 열 시 사십 분에 마감인데 탑승.
한 두 시간, 지금 여덟 시 반.
지금 몇 시야? 아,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 자, 뭐 할까? 사실 저희는 할 게 앉아있을 거밖에 없긴 해요. 우리 할 거 없는데 이거나 하자. 잘하면 상품도 받는데 뭐. 뭐라고 재현?
하얀 고기.
하얀 몸? 타이. 무선 충전은 되는데 사실 이러면 휴대폰을 못 써. <laughs> 방금 내일 아침 기차 취소된 거에 대한 환불 요청을 완료했습니다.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잘 됐으면 좋겠네요. 빨리 기내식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존나 배고픕니다 진짜. 얘는 체해서 아무 생각 없지만 저는 배고픕니다. 배고파서 패딩 입었습니다. 방금 게이트에 사람들 들어가서 저도, 저희도 타려고 가봤더니 그룹 일, 이만 탈 수 있네요. 저희는 참고로 그룹 오입니다. 젠장.
와우. 벌써부터.
어? 야, 삼, 사야.
아, 그래?
그냥 우리 쓰자 이거로. 저기 보이는 게 루프트한자 비행기입니다. 와우, 떨리네요. Air China. Are you from China?
와,
우리 여기로 들어갈까?
언젠가?
언젠간.
지금은 돈이 없.
아, 근데 나는 근데 전용기 타려고. Hello. Hello.
How are you? So this is the first sir.
Okay. Thank you. Thank you. 충전기 없다고 했지 내가? <laughs> 충전기가 없어요.
에어 뉴질랜드에 있는 아저씨.
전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있네요. 여기 있는데 이걸로 충전이 될까요? 과연?
되지.
과연 될까요?
아, 잘 봐.
봐봐.
유튜브 프리미엄 봐야 되는데 까.
해봐 해봐. 아! 되네요. <laughs> 기내식 나왔습니다. 저희는 저콜레스테롤 식사를 미리 주문해서 먼저 나왔고요. 오, holy shit. 오, oh my god이네요. 여기 아래에 뭐가 있어요? 아, 닭가슴살이네요. 개꿀. 음, 닭가슴살은 그냥 닭가슴살인데 이거 당근이 진짜 맛있습니다. 약간 간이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단짠으로? 곤이 자고 있길래 안 깨우고 제가 뺏어 먹을까 했는데 특별히 깨워줬습니다. 저희 현재 위치. 이거는 약간 연어 스테이크 비슷한 겁니다. 맛있겠다. 음, 부드럽습니다. Sorry, excuse me. If you have a meal left, I want to get one more. Can I?
Uh, we don't have any left. Everything is uh, just one per.
아, 아, okay. Thank you.
Yeah, but but I will see.
아, thank you. 정초딩은 주구장창 이것만 보고 있네요. 혼 좀 내주세요, 제발. 혼내주세요. 방금 기내식 다 먹었는데 개배고프다 진짜. 어떡하지? 와, 와, 방금 가져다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토마토 파스타랑 그리고 어떤 파스타입니다.
근데 진짜 단백질이 너무 없습니다. 여기 고추장이랑 김치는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밥은 하나도 없는데. 아무튼 이 고추장은 가져가겠습니다. 혹시나 뭐 고기에 발라 먹거나 찍어 먹거나 부대찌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김치 맛있어요. 약간 잘 발효된 맛? 이거랑 이 파스타랑 같이 먹으면 조합이 좋네요. 현재 비행한 지 한 네 시간 정도 되었고요. 저는 여기서 간단한, 간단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자다 일어났어요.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 화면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신기하죠? 제가 지금 통로 쪽 자리에 앉아 있는데 제 어깨가 넓어서 그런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꾸 치고 가네요. 벌써 반 이상 온 것 같아요. 저 반점들이 저는 처음에 호수인 줄 알았는데 호수가 아니라 구름의 그림자 같네요. 지금 보니까. 여러분, 저기 보이는 게 아랄해입니다. 엄청 크죠? 근데 진짜 바다야? 호수 아니야? 옆에서 침착맨 보면서 웃고 있습니다. 재밌냐? 저기 왼쪽에 보이는 게 아랄해 끝자락입니다. 십 분을 비행기 타고 가야 아랄해를 다 건널 수 있네요. 얼마나 넓은 거야? 이제 밥을 줄 때가 됐는데. 오로지 운동.
이거 맛있는 거야?
와. 오, 막혔어.
너무 아쉽네. 백태클.
백태클은 씨. 와, 바로 파울해버리네.
아,
어? 어? 먹히겠는데? 와, 와, 먹혔다.
어? 아,
일 대 영. 프리킥. 오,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아, 끝났다.
추가 시간 있나요?
끝났어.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이 분 받고 끝났습니다. 일 대 영 패배. 저희는 지금 이 게임에 빠졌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이걸 다 없애면 되는데 맞닿은 블록만 없앨 수 있습니다.
됐다. 오케이, my turn. Oh shit, fuck. 엉덩이 안 아파? 저 엉덩이에 욕창 날 것 같습니다, 지금. 비행 한 시간 반 남았습니다. 진짜로 밥을 안 주네요. 배고파서 초콜릿 반 봉지 하나씩 먹었습니다. 와. 지금부터 보시는 대륙은 유럽 대륙입니다. 정, 정체 모를 동그란, 진짜 동그라네? 동그란 숲이 있네요. 여러분, 방금 식사를 실은 카트가 지나갔습니다. 진짜 비행기에서 뛰어내릴 뻔했는데 배고파서.
Yes,
Yes, thank you. Thank you.
Would you like another bottle of water? My colleagues will come with other drinks in a bit. If you want, yeah?
아, thank you. Thank you. 맛있게 먹어볼게요.
어, 뻥튀기, 샌드위치, 뭐야 이건? 과일입니다. 어,
왜?
클러스.
이 맛은 약간 상상할 수 있는 그 맛입니다. 머스타드 베이스에 다양한 야채가 들어간 맛. 정말 놀랍게도 맛있지만 고기가 없네요. Not bad. 지금 저희는 동유럽 상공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산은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과일 상자에는 파인애플과 수박 그리고 멜론이 담겨 있습니다. 핫도그 하나를 get 했습니다. <laughs> 음, 뻥튀기 무슨 맛이라고?
그냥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원래 이런 거 아줌마들이
아, 할아버지도 좋아하시거든.
그니까.
방금 재훈이도 샌드위치 하나를 더 get 했습니다. 와우. 돼지야? 설명 생각해놔. 어떤 맛인가요?
버섯 맛?
<laughs> 미친놈이냐? 안되겠다. 제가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재훈이랑 동감입니다. 유럽도 식후경이라고 일단은 맛있는 거 먹고 이 풍경을 감상하겠습니다. 과일에는 오렌지랑 사과랑 포도 있, 있습니다. 처음에 저는 올리브인 줄 알았는데 포도네요. 유럽의 어느 도시를 보고 계십니다. 제 생각에는 베오그라드란 도시입니다.
Philharmonic Orchestra. Thank you for hearing.
그 이 방송이 나오기 전에 한국어 방송이 나왔는데 뭐라고 했냐면 서울시립교향악단이 저희랑 같은 비행기에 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참석해서 공연을 관람했으면 좋겠다라는 방송이었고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왠지 모르겠는데 뭔가 운이 좋은 느낌이랄까? 근데 너 애플 주스 몇 개째야?
네 개?
네 개?
아니, 이걸 충격에는 있겠.
그 정도면 네 몸에 흐르는 피가 노란색이겠다. 참고로 기내식은 저희가 처음 받은 기내식이 훨씬 맛있었습니다. 약간 두 번째는 빵이 너무 퍽퍽하고 야채가 좀 적고 소스가 맛이 없달까? 펼쳐진 밭을 보니까 녹차 티라미수 케이크가 먹고 싶네요. 호수일까요? 바다일까요? 호수네요. 호수가 엄청 커요. 강이라고 해야 되나? 저기 뭔가 움푹 솟은 땅이 보이는데 뭔지 궁금하네요. 이건 안데스 산맥일까요? 무지하게 이쁘네요. 오, 사, 삼, 이, 일, 영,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우, 우, 씨발. 우, 우, 우. 너 처음으로 눈 뜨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처음으로 눈 뜨고 착륙하는 중입니다. 공포증을 극복한 정초딩. 이제 정중딩이라고 불러야겠죠? 현재 이곳 뮌헨의 시간은 다섯 시 삼십 분이고 기온은 이십일 도입니다. 비행기에서 나왔고 환승하러 가야 됩니다. 날씨는 죽이네요. 이게 뭔가 공항에 냄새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약간
뭔지 잘 모르겠는데. 뭐라고? 뭔 냄새라고?
아, 서양인 냄새.
<laughs> 서양인 냄새라네요.
화장실 급해요, 화장실. 둘 다. 와, 방금 도착하자마자 햄버거 냄새 엄청 강하게 풍기네요. 방금 뮌헨 입국 심사, 심사하는데 물은 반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물병 통째로 반납할 뻔했는데 그래도 따로 물을 버려줘서 다행히 물병은 보존했습니다. 이제 게이트로 찾아가 볼게요. 지금 잘 보면 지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Journey. Goodbye.
아, 아,
Final station. Please get off and make sure not to leave any personal belongings behind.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Goodbye.
지금 환승 게이트에 도착하긴 했는데 재훈이가 안 보여요. 같이 입국 심사 비슷하게 받고 왔는데 한 오 분 정도 기다려도 안 오길래 아, 먼저 갔나 싶어서 게이트로 왔는데 어, 저기 보이네요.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 붙잡혀 있었대요. 아직 확인하는 중? 방금 데이터 연결 다 됐습니다.
어, 뭐라는 거야?
일단 뭐가 많이 왔고 한번 네이버 들어가 봐.
음, 되죠.
오케이.
잘 되네.
유심 장착 성공. 그 바르셀로나에서 리옹 가는 기차편이 취소된 것에 대해 그 전액 환불 요청을 트레인라인에 했었는데 답장이 와 있습니다. 트레인라인은 철도 회사한테 전액 환불을 요청할 거고, 근데 안 될 수도 있다고 하고, 안 된다면 저- 규정상 오십 퍼센트 환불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건 몇 주 걸릴 거라고 하니까 좀 기다려보고 일단은 저희는 오십 퍼센트 환불이라도 받고 취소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담배 피는 공간을 뭐 이리 화려하게 만들어놨대. 좀 피곤하네요. 한국 시간으론 이제 새벽 두 시쯤 덜 됐을 건데 좀 피곤하다. 방금 통과했는데 독일 사람들은 줄 서는 데 재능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니, 뭐 줄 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구름처럼 뭉-, 뭉쳐져 있습니다, 앞에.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게이트가, 게이트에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안 가요. 저 그래서 저희가 그냥 가버렸습니다. 왜 아무도 안 가지? 이해가 안 되네. 바르셀로나로 향하는 비행기가 뮌헨을 떠나고 있습니다.
와, 저 경남권 와, 비행기 봐.
어?
밑에 비행기. 저기, 창고 안에, 창고 안에.
뭐? 창고 안에?
어.
안 보임?
두 시간 후에 도착. 뮌헨의 야경입니다. 눈으로 보면 훨씬 이뻐요. 바르셀로나 도착. 방금 공항에서 시내 가는 저희 숙소 옆에 있는 역까지 가는 그 지하철 티켓을 발권했고 이제 지하철 타러 갑니다. 네, 바로 탔고 이제 저희는 또라사라는 역으로 갑니다. 바르셀로나 오면 약간 특이한 게 스페인어와 영어 말고도 하나의 언어가 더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뭔가 스페인어랑 비슷하면서 다른 언어입니다. 저는 처음에 포르투갈어라고 생각했는데 재훈이는 아마 카탈루냐어일 것 같다고 하네요. 바르셀로나는 그 어느 정도 민족이 달라서 스페인 내에서도 그런 지역, 그런 카탈루냐어를 가장 첫 번째 언어로 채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지하철에서 내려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고 있는데 에스컬레이터를 몇 개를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끝이 안 나요. 어, 이렇게 깊다고? 와. 외울 수 있겠어?
뭘 넣어?
외울 수 있겠어?
아니, 잠시만, 헷갈리네.
여러분, 바르셀로나 첫 입성입니다. 이제 숙소 찾아가 볼게요. 숙소에 도착했고요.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호스트가 열한 시 좀 넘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깨어있어서 참 다행이고요. 저희 방은 이 인실로 좀 작지만 그래도 있을 거 다 있고 저희가 여기서 일 박 이 일을 머물 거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합니다. 어, 하룻밤 머물 거니까 뭐 간단하게 빨리 씻고 자겠습니다.